짜잔! 오늘은 닥터떠스의 올리지오 이야기입니다. 올리지오, 열을 이용해서 피부에 리프팅을 부여하는 시술인데 비슷한 시술이 많죠. 근데 이 열고주파를 이용한 리프팅 시술, 효과는 어떤지, 부작용은 뭐가 있는지, 다른 써마지와 같은 리프팅 기기에 비해서 어떻게 다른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주는 유튜버 의사쌤들은 너무나도 많아요. 오늘은 저는 그런 얘기는 안 하고, 저는 시술을 해주는 원장 입장에서 올리지오를 어떻게 바라보는지 마음가짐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올리지오를 상담 오신 분들은 대부분 알고 오세요. 자, 볼살이 없고 난 피부가 얇아서 올리지오가 적합할 것 같아서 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맞아요. 맞는데 전혀 배경 지식 없이 나 얼굴이 너무나도 불만인데 뭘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모르겠다 하고 상담 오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잘 보고 말씀을 드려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관상이란 말을 썼는데 제가 점장이도 아니고 관상 볼 줄은 모릅니다. 하지만 제가 딱 봤을 때 이분이 울세라가 적합한지 써마지, 올리지오 같은 열고주파 시술이 적합한지 아니면 다른 걸 해야 되는지 그걸 감별하는 눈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대표적으로 처짐보다는 꺼짐이 도드라진 분, 눈가 주름이 심하고 피부가 얇으신 분들, 또 예전에 초음파류 리프팅 기기 대표적인 게 울세라인데 울세라 같은 걸 받고 효과에 실망을 했거나 오히려 부작용, 꺼짐이 발생하셨던 분들은 올리지오가 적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관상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궁합이 안 맞는 분한테 올리지오 시술을 권하면 안 되지 않나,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 선택과 집중이라고 했죠. 올리지오를 300샷을 하든 600샷을 하든 얼굴에 다 밀어 넣으면은 얼굴이 리프팅 되겠지라고 생각하면은 아니거든요. 왜냐면은 얼굴이 넓어요. 얼굴이 넓은데 올리지오를 다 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열이 분산돼서 내가 원하는 곳에 에너지가 집중되지 못하고 괜히 효과도 떨어지는 곳에 샷을 낭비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선택과 집중이라고 하는 거는 저 같은 경우엔 그래요. 첫 번째 목표는 눈가 눈 밑 주름도 많고 꺼진 곳. 두 번째는 옆볼살 꺼짐 고민이잖아요. 광대 밑에. 거기 집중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팔자와 마리오네트가 도드라진 분, 그런 분들한테 시술을 그쪽에 집중을 하는데 어떻게 하냐? 제 얼굴 보이죠? 눈 밑. 아, 이걸로 안 할게요. 눈 밑, 옆볼 꺼짐, 그리고 팔자 마리오넷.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해요? 300샷이든 600샷이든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무한 반복 시술을 합니다. 그럼 뜨겁겠죠? 이걸 어떻게 견뎌요? 다 견디는 방법은 제가 수다를 잘 떨고 리드미컬하게 비슷한 정도의 열 자극을 주면 환자분들 처음엔 따가워요 따가워요 하다가 그 다음에는 편안하다고 느끼십니다. 그래서 다 할만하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선택과 집중을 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이것을 극복할 수 있는 노하우, 그러니까 이제 이거죠. 이거를 잘 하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그럼 이마는 안 해요? 이마 합니다. 600샷 할 땐 이마도 하는데, 자, 여기는 살이 많죠. 이거는 어때요? 밑에 살이 없고 뼈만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는 한 샷만 해도 충분히 목표 온도 43도까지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은 얼굴을 세 패스해서 충분히 달군 다음에 그 다음에 이마로 넘어가서 이마도 하고 볼도 하고 이런 식으로 순환해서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야지 이마도 리프팅되고 주름도 펴지고 얼굴도 꺼진 데가 채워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거, 예열 작업이 필수인데요. 왜? 우리가 겨울 같은 데 특히 피부 표면 온도를 측정할 수 있거든요. 재보면은 30도, 31도 이래요. 차가워요. 그런데 써마지든 올리지오든 열고주파는 열을 줘서 심부 온도를 43도 정도까지 올려야 효과를 발휘하는데 31도를 40도 넘어까지 올리는데, 피부 표면을 올리는데 절반 정도의 샷이 낭비가 됩니다. 제가 해보면 여기 겨울철 여기 31, 2도잖아요. 31, 2도. 여기 41도까지 올리는데 3패스 정도 해야 돼요. 그러면은 300샷을 한다고 쳤을 때 여기 75샷 정도가 낭비가 돼요. 피부 표면 올리는데. 그 다음에 이제 75샷 쓰면 벌써 끝나죠. 150샷 썼으니까 다음 여기 다른 볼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올리지오를 하기 전에 피부 표면 온도를 41도씨로 올리는 선행 작업, 그러니까 밑작업, 예열 작업이 필요하다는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인모드 포마가 있으니까 제가 직접 포마 handpiece를 들고 이렇게 해줍니다. 해주면은 인모드에 온도계가 달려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피부 온도가 얼마까지 올라가는지 측정이 되죠. 그리고 제가 손가락으로 만져보잖아요. 아, 오케이, 41도까지 올라갔다 확인이 되면 그때부터 저는 올리지오를 딱딱딱 하고, 올리지오 절반 하고 난 다음에 다음 볼도 마찬가지로 인모드 포마로 41도까지 올리고 그런 다음에 올리지오를 하게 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샷의 낭비를 없애는, 절약을 할 수 있는, 그리고 샷의 낭비가 없기 때문에 충분히 효과를 줄 수 있는 시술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병원에 인모드 포머가 없다면 다른 열고주파 계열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이용해서 데펴주든지 아니면은 쿨하게 올리지오 샷을 좀 서비스로 더 해주든지 그렇게 세심한 전처치가 필요하다 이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자, 두 번째 주제, 올리지오 남자가 받아도 여자만큼 시술 효과가 좋을까? 입니다. 자, 남자랑 여자는 키도 다르고 생김새도 다르죠. 마찬가지로 피부도 두께가 다르고 피부 밑에 근막의 두께도 달라요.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똑같은 에너지를 넣었다고 쳤을 때 여자보다 남자가 시술 효과가 적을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남자면 남자일수록 여자보다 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선택과 집중 그리고 예열 작업이 더 중요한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남자분들 시술할 때는 좀 더 이런 세심한 전처치가 요구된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효과 지속기간인데요. 대체로 제가 보면 여자분들은 효과가 6개월 정도 지속된다고 말씀하고 남자분들은 그보다 한 달 정도 지속기간이 떨어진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근데 그 차이도 마찬가지, 여기에 연장선상이겠죠. 근데 그러면은 한 달 정도 효과 지속기간이 적다고 해서 남자는 받지 말아야 될까? 그건 아니에요. 왜냐면은 제가 겪어본 분들은 말이죠, 화장을 안 하지만 올리지오 시술을 받음으로써 피부가 매끄러워지고 모공도 줄어 보이고 세네 살 젊어 보이고 또 생활하면서 너무 피부 탱탱한 게 마음에 들기 때문에 느끼는 어떤 내적 만족감은 남자분이나 여자분이나 동일하다고 생각합니다. 왜 리프팅 시술을 하겠어요? 물론 다른 분들한테나 어려 보이기 위해서, 뽐내기 위해서도 있지만 내재적 만족감 무시 못하거든요. 그래서 남자분도 충분히 올리지오를 통해서 만족감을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상 시술을 해주는 사람 입장에서의 올리지오 시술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